유비논증의 논지 전개 방식을 한번 봐야 되겠죠. 유비논증은 두 대상을 놓고 비교하는 건데 A라고 하는 친구랑 B라고 하는 친구랑 외형이 똑같아. 똑같이 네모난 박스가 있고 하필이면 A라고 하는 박스에도 빨간색 별이 있어. 그리고 비교하고 있는 그 대상이 되고 있는 B 박스에도 빨간색 별이 있어. 헉! 두 대상 간의 공통점이 있네. 유사성이 있네. 전제 조건이 꼭 필요해. 두 대상 간의 유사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. 여기서는 박스가 네모나고 그리고 빨간색 별이 있다라는 게 그 유사성을 확보해 주는 거야. 그러면 이쪽 A 박스에 파란색 동그라미가 있어. 그러면 사람들은 B 박스에는 뭐가 있을 거라고 흔히 생각해. 여기에도 파란색 동그라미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거. 그게 바로 유비 논증의 논지 전개 방식이야. 그런데 이게 중요한 거야. 두 대상 간의 유사성이 정말 많이 확보돼야 돼. 유사성이 만약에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. 그러면 여기에 파란색 동그라미가 있다고 해서 여기에도 파란색 동그라미가 있다라고 추측할 수 있을까? 유사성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? 그쵸? 그렇게 추측하기 어렵겠죠. 굉장히 많은 유사성을 담보로 해야지만 비교 대상으로 놓고 우리는 유비 논증을 펼쳐낼 수 있어요.